자, 오늘 방문해주신 고객님이 정말 사연이 너무나 많아요. 왜? 기존에 쏘렌토 차량을 가지고 계셨다가 이 차를 지금 정리해야 되는데 1,000만 원 정도가 지금 현재 남아있는 상황입니다. 자, 그리고 고객님이 원하셨던 차량이 더뉴카니발, 자, 하이리무진 차량이에요. 자, 이 차량으로 해서 그 쏘렌토 차량의 기대출 들어가 있던 1,000만 원을 또 정리를 하면서, 그리고 이전비에 또 소액의 여윳돈까지 이렇게 전체적으로 마무리를 해드렸고요. 자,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처럼 하얀색 바디에 내외관 정말 깔끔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그냥 끝나는 게 아니죠. 저는 이제 빛나는 중고차에서는 고객님이 나가셨을 때도 안전하게 마음 놓고 편하게 운행하실 수 있도록 차량 정비도 완벽하게 다 해드립니다. 자, 그래서 정비까지 다 마무리를 해서 고객님 정말 만족하셨고요. 고객님이 일단은 개인회생의 사업자를 8개월 정도 가지고 계셨는데, 일단 개인회생이시기 때문에 신용카드가 없으셔서 이제 증빙을 만드는 게 솔직히 너무나 힘들었는데, 저희 빛나는 중고차에서 깔끔하게 해결해 드렸습니다. 영상을 보시고 기대출이 있으시거나 신용 점수가 낮으시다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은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. 제 최프로가 최선을 다해서 고객님이 원하시는 차량과 낮은 금리로 최선을 다해서 꼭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신용이 낮아도 점수가 낮아도 원하는 중고차 찾아줄 거야. 희망이 없다고 포기하지 마. 빛나.